예, 안녕하십니까. 장달영 변호사입니다. 오늘 이번 방송은 제가 지금 센터장으로 있는 우리 자유법치센터가 지금 하고 있는 그 프로젝트와 관련한 방송을 하겠습니다. 이미 지난주에 제가 방송을 했었는데요. 그 국회의원 보좌직원 제도와 관련해서 이 보좌직원을 법제화할 필요가 있다. 즉 어떻게 보면 국회 개혁 차원에서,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제대로 일을 하고 그다음에 그 권한을 남용하지 못하게 하는 하나의 방편으로서 이 보좌직원 제도를 법제화해야 한다. 그리고 그 법제화의 일원으로서 보좌직원 채용을 원칙적으로 공개 채용하도록 해야 된다. 제가 지난 방송에서 이제 기본적인 그런 말씀을 드렸고요. 그 우리나라 보좌직원의 이제 기본적인 사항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방송은 과연 다른 나라들은 그 의회, 국회 의원의 그 보좌 직원 제도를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기본적인 사항 위주로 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우리나라와 한번 비교를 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먼저 해외 주요 각국, 그러니까 이제 미국, 영국, 독일, 프랑스, 그리고 우리 이웃나라 일본의 그 사항들을 살펴볼 텐데요. 이런 나라들의 기본적인 그런 의원 보좌진 제도를 알아야 이제 그 비교를 통해서 현재 우리나라 국회의원 보좌진 제도의 또 장단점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취지에서 오늘 이제 방송을 하고자 합니다. 일단은 먼저 제가 나름대로 우리 한국, 미국, 영국, 독일, 프랑스, 일본 이 여섯 나라의 그 의원 보좌진 제도의 어떤 주요 사항을 이렇게 정리한 표, 이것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예. 먼저 우리 한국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 방송에서 기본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한국은 그 뭐 보좌관, 비서관, 비서 그 채용을 원래 임명권자는 이제 국회 사무처가 되겠습니다. 사무처장이 되는데 사무처장은 형식적으로만 이제 임명을 하게 되는 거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의원이 이제 이 사람을 임명해달라라고 이제 요청을 하면 하게 되죠. 임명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인 임명권자는 국회의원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채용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이 사람을 더 이상 쓰지 않겠다라고 하면 쉽게 말하면 해고도 의원이 하게 되면 그렇게 되는 거겠죠. 그다음에 신분은 이제 별정직 국회 공무원이 되는 것이고요. 보수는 이제 국회 예산에서 지급이 되고, 의원 1인당 보좌 직원 수는 이제 일단 TO는 이제 8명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친인척 채용과 관련해서는 국회의원 수당 등에 관한 법률에서 배우자, 사촌 이내 친인척은 원칙적으로 채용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고요. 예를 들어서 국회의원이 좀 몸이 불편해서 좀 이렇게 케어한다고 그럴까요? 예, 보조하는 경우에 이제 그 어떤 친인척이 필요한 경우에는 이제 신고하도록 그렇게 되어, 사무처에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요. 미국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하고 조금 많이 틀린데요. 미국은 이미 뭐 의회 역사도 상당히 이제 오래됐죠. 근데 처음부터 이제 의원의 어떤 비서를 두는 건 아니고요. 미국에서는 이제 19세기 말부터 그 의원들의 이제 워싱턴 사무실에 보좌관을 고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는데, 그 비용, 그러니까 급여가 되겠죠. 급여에 대해서는 의회가 의원에게 이제 비서 고용 수당이라고 해가지고 수당을 이제 지급을 하면 그 수당 내에서 의원이 자율적으로 그 비서 숫자라든가 규모를 정해서 의원이 채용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임명권자는 이제 의원이죠, 의원. 그러니까 의원과 그 비서의 보좌진의 사법상의 고용계획에 따라서 그 채용이 이루어지도록 되어 있고요. 그래서 신분은 공무원이 아닙니다. 뭐 의회 공무원도 아니고 그냥 민간인입니다. 민간인. 그리고 그 비서의 보수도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의회가 어떤 정액, 그 액수를 정해서 수당을 줍니다. 비서 고용에 관한 수당을 주면 거기 안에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보좌 직원 수는 딱 이렇게 정해진 건 아닌데요. 정해진 건 아닌데 아마 미국이 그 보좌진 숫자는 가장 많은 국가일 겁니다. 지금 보면은 평균 뭐 상원 같은 경우, 상원 의원 같은 경우는 평균이 35명, 하원 같은 경우는 최대 22명까지 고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미국이 그 의원 보좌 직원 수가 이렇게 많은 것은 그 역사적 배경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 1960년대 후반부터 그리고 특히 이제 그 1970년에 또 워터게이트 사건을 거치면서 어떤 행정부의 어떤 독주 그리고 그런 어떤 행정부에 대한 의회의 어떤 그런 감시, 견제 이것이 좀 내실적으로 좀 되어야 되겠다. 이제 그런 요청이 있어서 그러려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의회 차원에서 독자적인 정보 수집이라든가 또는 어떤 리서치 또는 어떤 그런 정책 대안 그런 능력이 좀 늘어나야 되니까 좋아져야 되니까 그런 어떤 필요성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렇게 의원을 보좌하는 직원 수가 이렇게 늘어나게 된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의원 수가 많이 됐고, 그다음에 미국 같은 경우는 원칙적으로 그 법령에 의해서 친인척 채용이 원칙적으로 금지되고 있습니다. 네. 아예 그냥 법령에서 그 친척 채용을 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래서 물론 미국에서 이렇게 친인척 고용 문제가 그 1960년대 때까지 이렇게 문제가 됐는데 1967년에 그 연방 공무원의 그 친인척 고용 금지를 규정한 그런 입법이 이루어져서 그 이후로는 이렇게 친인척 채용이 금지되었습니다. 영국 같은 경우도 미국과 이제 그 비슷한데요. 이 의원의 비서 채용은 의원이 자기가 직접 그 채용을 하는 그런 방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원과 비서의 이제 고용 계약에 따라서. 그래서 신분도 마찬가지로 민간인이 되고요. 보수도 미국과 유사하게 의회에서 수당으로 비서 고용과 관련된 수당을 지급을 하는데 그 범위 내에서 이제 의원이 자율적으로 그렇게 비서를 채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보좌 직원 수는 의원 1인당 약 4.5명이라고 하고요.
친인척 채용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좀 제한이 되는데 배우자 그리고 가족 1인에 한해서 채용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친인척 채용 문제도 이렇게 저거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독일 같은 경우도 제가 잠깐 예, 제가 보이죠? 잠깐만요. 보이지 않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아닌데? 잠깐만요. 예, 제가 보이지 않도록 했습니다. 독일 같은 경우는 이제 양원제죠, 독일 이제 국회 의회가 양원제인데 상원 의원은 그 주 대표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연방 참의원은 그래서 그 자기가 대표하는 그 주 정부 직원의 보좌를 받을 수가 있어서 별도로 이제 비서 고용 수당을 지급하지 않는데 이제 하원 의원인 경우에는 그 비서 고용에 관련된 수당을 지급을 합니다. 그게 1969년 그 비서 고용 수당과 관련한 규정이 제정되면서 하원 의회에 대해서는 그 수당이 지급되고 그 범위 내에서 보좌 직원을 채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고요. 그래서 신분도 마찬가지로 민간인입니다. 민간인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친인척 채용과 관련해서 이제 원칙적으로 뭐 그 금지가 되지는 않는데 그 의원법에 친인척 채용은 가능하되 급여는 지급할 수 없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사실상 어떻게 보면 뭐라 그럴까요? 그 친인척 채용을 이제 제한하는 거겠죠. 뭐 그 자기가 사비로 뭐 친인척 채용하는 건 상관없는데, 예. 의원 수당에서는 지급이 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제 의원과 그 비서의 어떤 고용계약, 사법상의 고용계약에 따라서 채용이 되는데, 따라서 이제 신분은 당연히 이제 민간인이 되겠죠. 공무원이 아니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비서 고용 수당 그 범위 내에서 보수가 지급이 되고 이제 채용이 되고요. 보좌 직원 수는 의원 1인당 하원 같은 경우는 5명, 상원은 최대 6명까지 지급할 수 있도록 했고요. 채용할 수 있도록 하였고, 친인척 채용도 채용을 할 수 있으나 이제 하원 의원 같은 경우는 그 급여, 그러니까 친인척에 대한 급여, 채용되는 그 친인척에 대한 급여가 그 비서 급여 수당의 2분의 1을 넘지 못하도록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러한 친인척 채용에 대한 부정비리, 그것을 이제 좀 제한한 거죠. 그렇게 해놨고요. 이웃나라 일본 같은 경우가 우리하고 조금 비슷한데, 국회가 채용 임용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임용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 우리하고 조금 다른 게 일본 같은 경우는 그 국회의원 비서의 급여 등에 관한 법률에서 그 공설비서, 그다음에 사설비서 이렇게 나눠서 공설비서는 2인까지 이렇게 두도록 되어 있고요. 3인이고요. 그다음에 사설비서는 1인을 둘 수 있도록 하는데 공설비서, 사설비서의 그 차이는 뭐냐면 그 급여를 그 어디서 지급하느냐. 그러니까 공설비서는 국회 예산에서 지급을 하는 거고요. 사설비서는 그냥 국회의원이 자기 비용으로 그렇게 지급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공설비서인 경우에는 신분이 특별직 국가공무원, 우리의 이제 별정직 공무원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임명도 원칙적으로 이제 국회가 하고, 그 다음에 그 일본은 우리하고 조금 다른 게 그 공설비서 채용할 경우에는 자격 시험을 친다고 합니다. 자격 시험을 쳐서 그 시험을 통과한 사람 중에서 이제 의원이 그 법인에서 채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친인척 채용과 관련해서 이제 배우자만 채용이 제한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하고는 조금 이제 차이가 있다고 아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종합해서 보면 미국, 영국, 독일, 프랑스 같은 경우는 의회에서 그 비서 고용에 대한 수당을 지급하고 그 수당의 범위 내에서 의원이 자율적으로 비서를 고용하도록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비서의 신분은 민간인이다라고 하고, 민간인이다. 그다음에 우리 한국과 일본은 공무원의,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공설 비서가 되겠죠. 그 신분이 이제 공무원이고 그 보수는 이제 국회 예산에서 지급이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런 어떤 그런 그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뭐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그 비서의 어떤 그 역할이라든가 운영의 어떤 구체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조금 더 다른데요. 그것으로 인한 또 이제 장단점이 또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미국, 영국, 독일, 프랑스 같은 경우는 이제 고용 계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보다는 조금 신분이 보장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겠죠. 왜냐하면 그 고용 계약 기간 내에서는 그래도 그 계약 관계가 유지가 되니까. 그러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른바 언제든지 그 국회의원이 물론 뭐 함부로 또 해고를 할 수는 없겠죠. 그러나 조금 이제 그런 차이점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이 국회의원, 의원, 보좌진 운영제도와 관련해서 뭐 한국, 미국, 영국, 독일, 프랑스, 일본 여섯 나라의 어떤 기본적이고 또 주요한 사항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예, 그럼 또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